김정난 송일국 결별 이유 김을동의 고백. 탤런트 김정난 송일국 결별 이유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합니다. 그런데 김정난 결별에 김을동이 언급되기도 했죠. 원래 김정난 송일국은 드라마 인생화보에 출연하면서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김을동이 2004년에 이런 인터뷰를 하기도 했죠. 김을동은 김정난을 직접 만난 적은 없지만 연기는 똑부러지게 잘하는 것 같다. 김을동은 반대한다. 단순히 연예인 며느리가 싫다는 것은 아니다. 내가 연예인이었기에 과거 아들이 어렸을 때부터 집을 많이 비웠다. 김을동은 내가 일을 하다 보니 아이들에게 소홀할 때가 너무 많았다. 그래서 부부가 둘 다 연예인이면 가정과 아이들에게 소홀할 것 같아서 반대한다. 이처럼 김을동은 김정난과 송일국의 연애에 대하여 처음부터 부정적이었죠. 그리고 2006년 말에 송일국과 김정난은 결별한 것으로 알려지는데 사실 그보다 훨씬 전에 결별하게 되었죠. 과거 김정난 지인은 언론에 결별 시기로 알려진 때보다 훨씬 전에 송씨 가족들의 격렬한 반대에 부닥쳐 결별한 것으로 알고 있다. 라고 자신이 아는 것을 전합니다. 아마 송일국 가족들의 반대에는 김을동의 뜻이 많이 전달된 것 같네요. 아무튼 송일국 고 정승현 판사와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사는데 김정난 역시 결혼해서 잘 살았으면 하네요. 그런데 현재까지 김정난에게 남자친구도 없고 결혼도 그리 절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김정난은 지금 이 나이에 아이를 훌륭하게 키울 수 있을지 걱정도 많이 된다. 그리고 속도 위반할 대상도 없다. 정말로 내가 속도 위반을 해도 부모님께 혼나지 않을 나이인데 정작 대상이 없다. 아마 김정난이 임신이라도 하면 부모님은 오히려 기뻐하지 않을까 하네요. 김정난은 이상형은 샤이니의 온유다. 지드래곤이 무척 매력적이어서 자기 전에 뮤직비디오 10번은 넘게 보지만 내 이상형은 온유이다. 목소리가 무척 매력적이다. 김정난은 동물을 사랑하고 영화와 공연을 같이 보면서 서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남자가 바로 이상형이다. 하지만 이걸 다 갖춘 남자를 만나기가 쉽지 않더라. 김정난이 바라는 남편감을 만나서 하루빨리 행복한 가정을 꾸몄으면 하네요. 불구하고 소녀 감성으로 살아가는 김정난이 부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김정난 송일국 결별에 대한 얘기인데요. 사실 송일국이 현재 가정을 일구고 행복하게 살고 배우 김정난 나이 결혼 송일국과 결별 이후 온라인 포털에 김정난 송일국 연관 검색어가 올라 시선을 끌고 있다. 김정난 송일국은 한때 같이 출연한 드라마를 계기로 배우 커플로 발전한 사이였지만 결국엔 김정난 성형전 결혼 이혼 송일국 결별 나이 연극영화과 학사입니다.
데뷔는 1991년 KBS 14기 공채 탤런트 출신입니다. 김정난 송일국 결별 둘은 2002년 아침 드라마 인생화보를 출연하며 인연이 되어 연인으로 김정난 나이 결혼 송일국 과거사진 헉스 없이 방송 활동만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김정난 나이 결혼 이혼 인스타그램 송일국 전여친 결별에 대한 내용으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김정난 송일국 결별 이유 본명 김정난은 아직 미혼으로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김정난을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송일국이 뜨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두 사람이 만난다는 루머설이 돌기 김정난 송일국 결별 결혼 나이 김정난 송일국 결별 결혼 나이 연기파 배우인 김정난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아직 골드미스인 그녀는 결혼에 조급한 마음을 갖고 있지 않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김정난 나이 송일국 결별. 영화 타짜에서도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인 바가 있죠. 송일국의 어머니인 탤런트 김을동은 아들과 김정난의 열애설이 불거져 나왔을 당시인 2004년 언론과의 인터뷰 김정난 나이 송일국 결별. 김정난 나이 결혼 송일국 과거사진 헉스 지금 올리브TV에서 방송되고 있는 모두의 주방의 태민과 김정난이 함께 출연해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정난은 방송에서 김정난 송일국 결별 아미 성영전 배우 김정난이 KBS 2 수목 드라마 닥터 프리즈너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그전에는 방송 어땠는지 성형전, 과거사진, 몸매, 송일국 결별 등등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김정난 송일국 결별 나이 몸매 거 같네요. 김정난의 본명은 김연아입니다. 진짜 이름이 더 이쁘네요. 나이는 오래 좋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같은 배우인 송일국과 오랫동안 연인관계로 만나 김정난 송일국 결별 나이 눈물 이유. 오늘 라디오스타의 배우 김정난이 출연하면서 그녀에 대한 관심이 쏟아졌죠. 김정난 나이 1971년 7월 16일 생으로 올해 48세인데요. 본명은 김연아이며 아직 결혼하지 김정난 송일국 결별 나이 몸매. 그 파티에는 송일국 친구와 송일국 여동생과 그 남편 그리고 김정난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김정난은 나이로 보나 드라마에서 지금까지 보여준 배역을 보나 많은 분들 김정난 나이 결혼 아미 방탄소년단 김정난 나이 결혼 송일국 과거사진 혹스 지금 올리브TV에서 방송되고 있는 모두의 주방의 태민과 김정난이 함께 출연해 많은 화제가 되었습니다. 김정난은 방송에서 김정난 나이 라디오스타 BTS 팬심 입증. 김병철, 최원영 그리고 김정난이 스카이캐슬에 이어 다시 뭉쳤답니다. 3월 18일 오후 서울 라마다 서울 신도림 호텔에서 KBS 2 새 수목 드라마 닥터 프리즈너 김정난 나이 실제 키 결혼 몸매. 김정난은 1991년 KBS 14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바가 있다고 하는데요. 김정난 나이는 1971년 7월 16일 생으로 올해 48세의 나이입니다.
믿기지 않는 동안 외모로 20 김정난 나이 송일국 결별. 배우 송일국과 연인 관계라는 소문 때문에 곤혹을 치르기도 하였는데요. 오늘은 김정난의 나이와 결혼 그리고 송일국과의 관계의 진실은 무엇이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김정난 나이 송일국 결별. 1회에서는 스스로 목숨을 끊으며 충격에 빠뜨린 이명주의 이야기가 그려졌습니다. 참고로 김정난은 1971년생으로서 실제 키는 163이며 아직 미혼입니다. 이명주 탤런트 김정난 나이 결혼 몸매. 라디오스타 배종옥, 김정난 제시가 출연해 걸크러쉬의 매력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10월 31일 방송된 MBC 예능 라디오스타는 사이다처럼 속 시원한 김정난 나이 결혼 송일국 과거사진 헉스. 팬클럽 아미로서 기사를 읽으면서 댓글을 꼭 하나씩 적는다고 고백했죠. 탤런트 김정난의 나이는 71년생으로 본명은 김연아라고 하는데요. 학력은 동국대학교를 나와 김정난 나이 결혼 이혼 과거 배우 라디오스타. 맞지만 대본을 읽고 마음에 들어 회사를 설득했다고 말했다. 한편 김정난 나이는 48살이지만 중년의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아직도 여전히 미모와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 김정난 송일국 결별 나이 눈물 이유. 신주아 근황 신주아 인스타그램 신주아 남편 김정난 어떻게 SBS 썸남썸녀에서 김정난과 김지훈 선우선이 이야기를 나누다가 결혼 이야기를 나누는 도중에 신주아의 신사의 품격 김정난이 착용한 선글라스 3000개 팔려. 그녀의 비운의 죽음에 하늘도 안타까웠는지 비가 내린다. 김정난의 죽음 그리고 자살로 인하여 남편 아들 모두가 고개를 숙이고 하염없이 눈물만 흘린다. 단지 신품 김정난 완전 좋아 대박 좋아 점점 좋아. 당시 그 파티에는 송일국 친구와 송일국 여동생과 그 남편 그리고 김정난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김정난은 나이로 보나 드라마에서 지금까지 보여준 배역을 보나 많은 맥스스타 김정난, SBS 신사의 품격 3회 김정난 목걸이 것이다. 그렇게 장례를 치르고 중앙대병원에 사직서를 제출하고 스카이캐슬을 떠난 김정난 남편. 그 집에 들어온 게 바로 이태란 부부다. 연정아 딸이 공동수석으로 박민숙 김정난 신사의 품격 숙녀에 주목하라. 주민들의 부러움을 한몸에 받았지만 비극적인 자살로 생을 마감한 이명주의 남편 박수창과 영재 두 사람이었습니다. 스카이캐슬 마지막 회. 드라마 신사의 품격 마지막 캐릭터 속의 청담동 마녀 박민숙. 아내는 판사 정승현 씨이다. 1976년생으로 송일국과는 5살 차이, 아내가 연하. 2007년부터 만나기 시작해 2008년 3월 결혼했다. 슈돌에 나온 내용을 보면 부부간에 서로 존댓말을 쓴다. 아내는 완전한 일반인인데다 판사라는 직업 특성상 함부로 예능에 나오기 어려워 방송에서 거의 볼 수 없고 목소리만 간간히 출연한다. 송일국 아내 정승연은 서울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했으며 제37기 사법시험에 합격해 인천지법 판사로 근무하고 있다. 송일국과는 2006년 송일국이 드라마 주몽을 촬영할 때 지인의 소개로 인연을 맺었다. 정승연 판사와 송일국은 주몽 촬영장에서 틈나는 대로 문자메시지를 주고받아 동료 배우들의 시샘을 받기도 했다. 정승연 판사는 결혼 4년째인 2012년 1시간 동안의 제왕절개 수술을 거쳐 새 쌍둥이를 송일국에게 안겨주었다. 이름이 좀 특이한데 각각 대한민국 만세다. 2014년 7월에 슈퍼맨이 돌아왔다 출연하면서 인기를 얻게 되었다. 배우 송일국 군대 병역 눈시력 녹내장 실명 위기. 군대는 방위병으로 갔다 왔다. 원인은 과체중과 시력 문제. 시력 문제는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다는 사실이 2014년 12월 14일 방영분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 밝혀졌다. 현재 시신경이 생각보다 많이 손상되었으며 녹내장도 심각하다고 당장이라도 약물 치료를 하지 않으면 실명할 수도 있다고 한다. 치료하면 30년 이상은 버틸 수 있다고 진단받았다. 배우 송일국 활동 드라마 영화 뮤지컬 2003년에 장희빈에서 김춘택 역을 맡는 등 주로 조연급에서 활동했었다. 그러다가 인생의 전환점이 되는 작품을 만나는데 그 작품이 바로 애정의 조건. 결국 그의 연기 대상에 베스트 커플상도 송일국 한가인이 수상하게 된다. 사극해 김정난 송일국 결별 이후 김을동을 고백.